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사용하는 비밀이 무엇인지 바르게 정확하게 깨닫고 또 저희가 삶 속에서 또 이 권세를 사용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해 주옵소서. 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네피림의 흑암 문화를 꺾는 모든 현장에 사용하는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들이 되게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이 시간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 생각에 각자에게 주어진 언약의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시간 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그 우리 어, 강건이랑 왕재, 시우, 우리 지수와 선교 잘 다녀왔어요? 근데 우리 가기 전하고 갔다 와서도 태도는 똑같네. <laughs> 우리 또 목사님과 또 같이 가신 전도사님들, 또 우리 중직자, 또 우리 어른들의 관심과 사랑 속에 또 하고 여기 보낸 우리들도 유난히 더 많이 우리 선생님들도 우리 친구들을 놓고 기도가 많이 되어졌을 것 같아요. 전사님도 늘 생각이 나고 이렇게 또 동영상 사진 오니까 친구들이 잘 지내고는 있는 것 같은데 어떻게 또 이렇게 이탈은 안 했는지 사고는 안 쳤는지 또 그 이 부 예배 때 장기 밀매범이 득실거린다고 해서 또 이렇게 우리 시우랑 강건이랑 이렇게 또 건강미가 넘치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좀 어, 더 많이 기도를 하게 되었는데 뭐 뒤로 들으니까 너무 잘 다녀왔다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도전하고 싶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다른 친구들도 지금부터 전도 선교의 경제 따로 있으니까 통장 하나 만들어서 기도하면서 또 이렇게 준비해서 함께 또 저희 중고등부가 이 전도 선교 현장을 같이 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 시간은요. 어, 이제 저도 하나님의 말씀을 심부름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이 예배 때 이 말씀이 선포되는 것을 사람의 말로 들으면 예배를 실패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말씀으로 잘 듣고 내 마음에 내, 내 생각에 귀로 다 듣고 이렇게 새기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선포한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나한테 선포해 주시는 말씀이구나. 이렇게 예배를 이렇게 성공하는 거예요. 네, 저 김순덕 전도사가 하는 말이야. 이렇게 하면 실패해요. 하나님은 우리 각자 모든 우리들을 창조하시고 우리들의 또 성격, 목소리, 또 모든 성향들까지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렇게 사용해 주시기 때문에 저도 심부름하는 시간이니까 두 귀를 쫑긋 세우고 마음문을 활짝 열고 예배 성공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시간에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 안 계신 사람은 세상의 노예예요. 이게 이 하나님께서 이 창조의 원리로 우리를 원래 노예가 아닌 정복자로 지도자로 창조하셨지만 예수 그리스도 마음속에 없는 사람은 나는 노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근데 여기 지금 예배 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들은 예수 그리스도 다 내 마음속에 계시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택하신 이 백성들을 하나님 자녀로 만드셔서 평생 복을 주시려고 함께 해주시려고 우리를 이렇게 어, 이렇게 불러주시고 지금 이 자리에 앉혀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에 보니까 귀신 들려서 점치는 요정이 나오죠. 그리고 이 귀신이 떠나가서 점을 못 치게 되니까 이제 주인이 자기가 돈을 못 벌게 되어졌어. 그러니까 이 여종이 귀신한테 시달려서 죽든 말든 지옥에 가든 아무 관심이 없어. 지금 나한테 돈이 벌려주고 이익, 이익만 되고 그러면 다야. 그래서 막 귀신이 떠나가서 이 요종이 어, 점을 못 치게 되고 돈을 못 벌게 되니까 막 화가 엄청나죠. 근데 우리들도 점검해 봐야 돼요. 나는 이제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는데 저 밖에 많은 친구들이, 학교 친구들, 학원 친구들, 저 친구들은 어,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속에 없어서 노예로 살던 지옥에 가던 아무 관심이 없고 나만 지금 재밌게 게임하고 나만 지금 재밌고 나만 지금 공부 잘해가지고 나만 성공하면 되고, 이게 다 여기 주인하고 똑같은 마음을 가진 거나 다름이 없어요. 우리 친구들 선교 왜 갔어요? 거기, 거기 선교사님 계셨죠? 자기 인생을 들여서 또 가족들과 함께 다 전부 가가지고 거기서 오직 하나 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하려고. 그 복음 전하려고 보니까 뭘로 전할까 보니까 그분이 찾아낸 게 태권도라 그랬죠. 자, 우리 친구들한테도 하나님이 시원이한테만, 성교한테만, 지수한테만, 우리 세인이한테만, 우리 각자 친구들한테만 좀 그 달란트가 있어요. 다 있어요. 아무도 뺏어가지 못하는. 근데 아직 우리가 발견을 못해서 그러는데, 그래서 이번 자체 수련회를 통해서 그런 달란트들을 또 한번 인도받아 보려고 또 기도하고 있으니까, 기도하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이 달란트를 찾아서 갈고 닦아서 그 기능을 사용하면 경제도 내 인생 성공도 의식주를 그냥 저절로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의식주를 따라가면 안 따라와요. 이게 순서를 꼭 바꿔서 영적인부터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기도합니다. 자, 그래서 내가 내 인생을, 나의 과거, 현재, 미래를 전부 다 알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내 인생을 도와줄 것을 맡길 것인지. 이 귀신은요, 과거밖에 몰라요. 미래는 불확실해. 그냥 말하는 거예요. 과거는 되게 잘 맞추거든요. 여기에 사람들이 현혹돼가지고 이렇게 이 설이 지나고 나면 어, 특히 점집이 불티난대요. 뭐 그래서 어, 한 사 년 전만 해도 이 그 점 보는 데 들어간 돈이 한 사조 원 정도 된대요. 지금은 더 많겠죠. 지금은 뭐 더 가까이 있잖아요. 유튜브만 봐도 있지, 잡지책에도 있지, 내가 보려고 검색하면 나오지, 다 나오잖아요. 근데 그런데 이 아무것도 모르는 이 복도 안 주는 이 저주밖에 안 주는 귀신한테 내 인생을 맡길 것인지 우리 렘넌트들은 정신을 똑바로 차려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의 과거, 현재, 미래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고 내 미래를 보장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인생을 맡기고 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기도합니다. 자, 그러려면 먼저 우리 친구들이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는 닮아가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 세상의 최고의 모델 중에 모델은 어, 지도자의 모델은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 가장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 자기 권세를 휘두르는 게 아니라 어, 섬기려고 오셨고 종이 되기까지. 그런데 먼저 볼게요. 자, 예수 그리스도 안 닮아가는 사람 한번 볼게요. 제일 첫 번째, 거만한 사람. 자, 거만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거만한 사람은, 자, 여기 이제 나를 점검하는 거예요. 이런 말을 할 때는 나는 거만한 사람인가 겸손한 사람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나 안 닮아가고 있나. 안 닮아가고 있으면 빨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도와주세요 의지 부탁하면서 돌이키면 되니까요. 이 거만한 사람은 모든 것을 마음 안 담고 하는 사람이에요. 다만 시원이가 지금 생각하는 사람의 노댕 그, 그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턱을 다 개고 딴 데 보고 있어. 그게 마음 안 담은 거야. 이게 거, 거만한 거라고 하나님 앞에서. 시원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자, 마음 담고, 어, 모든 걸 마음 안 담고 하는 사람이 거만한 사람이에요. 자, 누가 나한테 무슨 말을 해주고 훈계 책망을 해주면 막 열받고 신경질 나고, 아, 꼰대같이, 허? 뭐래? 어쩔? 막 이렇게 하면은 이게 거만한 사람이라고. 나를 훈계 책망해주고 뭐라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제가 바르게 고치겠습니다. 내 꼭 입 밖으로 안 내도 마음 자세를 그렇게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잘못된 것을 어, 우리가 뭐 인사를 안 한다. 야, 저 그루터기 교회 저 중고등부 인사 안 한다더라. 이렇게 말하면 꼰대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인사 잘하는 사람으로 나를 고쳐야 돼요. 잘못된 걸 고쳐줄 때는 엄마 아빠한테도 또 우리 장로님들 또 교회 어르신들 밖에 어르신들이 말해줄 때 나를 아, 야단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바르게 고치겠습니다. 자기 자신을 보고 빨리빨리 갱신하는 사람이 이 지도자감이에요. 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이 얼굴에 막 시커먼 게 묻어 있어. 한 사람은 안 묻어 있어. 둘이 딱 마주 보았네. 누가 가서 얼굴을 씻을까요?
누가 가서 얼굴을 씻을까요? 예, 얼굴 안 묻은 사람이 가서 씻어요. 왜? 여기 상대방이 묻어 있으니까 자기 얼굴도 그런 줄 알고 이쪽은 깨끗해 보이니까 안 씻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언약을 꼭 잡고, 자, 나는 거만한 사람인가 거만한 사람이 아닌가 또 봤죠. 자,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 안 닮아가는 사람이에요. 대충 하는 사람. 어, 바르게 제대로 안 하고 언약도 대충 잡고, 시원아 <laughs> 예배도 대충 드리고 기도도 대충 하고 공부도 대충 하고 게임은 집중하고. <laughs> 아, 자, 이러면 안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삼 번, 세 번째부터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는 사람이에요. 자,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는 사람. 세 번째부터는. 자, 세 번째는 이 겸손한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이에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저는 부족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도와주세요. 또 저는 죄인이에요. 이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필요로 하잖아요. 자, 그래서 겸손한 사람. 자, 네 번째, 항상 성령 충만한 사람. 자, 이 세상에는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영적인 존재는. 어, 악령과 성령. 이 중간 다리는 없어요. 그래서 나도 잘 보면 내가 막 신경질 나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불안하고, 어? 막 게임에 충만하고, 특히 게임에, 게임 건드릴 때 제일 우리 친구들 열 폭발하죠. 어, 그게 있고 또 감사하고 또 고맙고, 부모님들이 너무 밖에 나가서 힘들게, 어? 막 이렇게 돈 벌어와가지고 우리 친구들 학교도 보내주지, 겨울에는 따숩게 구스다운 입혀주지, 어? 또 막 이렇게 학원도 보내주시지, 맛있는 것도 사주시지, 이게 선교, 해외 선교도 보내주시지. 감사해요, 안 감사해요? 근데 안 감사한 것 같아, 우리 친구들은. 안 감사하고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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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해줬으면 조, 좋은 것 같아. 이렇게 같이 있으면 설거지가 많이 쌓였으면은 그거 엄마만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이 하는 일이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강건이 청소해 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엄마 설거지 도와준 적 있어요, 없어요? 어, 장하네. 내가 강건이 세 살 때 말씀운동 가면 청소로, 청소놀이하고 놀았거든요. 강건이하고. 어, 시원이는 엄마 도와주는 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뭐, 뭐 도와줘요?
저렇게 한참을 생각하다니. <laughs> 어, 엄마 피곤해 보이면 어깨도 주물러 드리고, 어? 설거지도 대신 해주고, 어, 이렇게 저기 같이 또 감사할 줄 아는 사람. 자, 내 마음에 항상 감사가 있고 성령 충만과 악령 충만은 금방 어, 이렇게 저기 분별할 수 있겠죠? 자, 다섯 번째 볼게요. 어, 다섯 번째는 자기를 자기 잘못된 것을 보고 빨리빨리 갱신하는 사람. 아, 엄마가 또 잔소리야. 아, 듣기 싫어. 아, 막 가출하고 싶어. 그럼 돼요, 안 돼요? 자, 엄마가 잔소리하는 거를 잘 들어봐요. 그것만 고치면 잔소리 안 한다니까요. 자, 빨리빨리 나를 갱신하는 사람. 자, 여섯 번째는 언약 잡는 사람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평생 해야 돼요. 내가 막 속이 부글부글 끓고 내 마음에 내가 통제도 안 되어지고 막 짜증나고 불안하고 열받고 막 분노 조절장애처럼 폭발할 것 같고 이럴 때 이 강단 제목이라도 빨리 잡잖아요. 그걸 막 여러 번 하면 어떤 목사님이 강단에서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막 너무 이렇게 마음이 이렇게 막 어떻게 걷잡을 수가 없고 너무 힘이 들고 그런데 목사님이신데도 예수는 그리스도 나의 주인, 주 예수 그리스도, 주 예수 그리스도 계속 한 백 번쯤 하니까 마음이 평안해지고 이렇게 가라앉고 이렇게 평안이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특히 우리 중등부, 고등부, 특히 우리 중등부 시간표에는 이 뇌가 새롭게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 시간표라 이 감정 조절이 좀 어려운 시간표예요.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 막 짜증이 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속에 함께해 주셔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 되게 도와주세요. 날 짜증나게 하는 이 흑암의 세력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권세도 사용하고 이렇게 기도하면 마음에 평안이 와져요. 이런 거 해보고 나 진짜 있잖아, 예수 그리스도 이런 권세 사용했더니 이렇게 응답받았어. 이런 거 해야 되는데 그냥 막 계속 이 사단이 게임 시키면은 그냥 게임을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고 게임하고 나면 어떻게 해요? 게임 그만큼 하면 이 내 전두엽이 싹 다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자, 게임하고 나서 공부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어요. 누가 잔소리 해봐. 폭발하지. 그 우리 친구들 자기 혼자 큰 거 아니에요. 이 중고등부 시간표. 나 이거 부모님한테 진짜 꼭 좀 감사했으면 좋겠어. 이게 그 자녀를 아기를 낳아서 키우는 거는 <laughs> 이 뭐 애완견이나 이런 강아지를 키우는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 어떤 사람은 아기를 낳아가지고 너무 귀엽고 이렇게 키워보고 싶다고 누가 그러는데 웃겨 정말. 내가 주영이, 주은이, 주찬이 연년생으로 새 키웠는데 얼마나 힘든 줄 알아. <laughs> 잠도 못 자고 아플 때는 정말 힘들고. 강건아, 자, 몸을 딱 꼿꼿하게 세우고. 그 강건이 엄마도 진짜 보통 힘든 거 아니었어. 강건 알지? 특히 우리 남자친구들 이 에너지가 넘쳐가지고 정말 사방팔방 따라다니기도 힘들어. 그래서 우리 남자친구들은 좀 두 배로 엄마한테 감사하고 효도 좀 하는 우리 렘넌트들 됐으면 합니다. 은성아, 그치? 은성이는 두부도 잘 사오고 콩나물도 잘 사오고 얼마나 심부름을 잘하는지 몰라. 종성이 안 보이네? 어. 자, 그리고 자, 일곱 번째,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는 사람은 어, 복음을 깨닫고 실천하는 사람. 깨닫는 것까지만 하면 안 돼요. 실천까지 되어져서 어, 이렇게 또 인도받는 우리 친구들 되게 기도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사용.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름이 얼마나 엄청난지를 알아야 이 권세를 사용하겠죠. 그래서 제일 첫 번째, 내가 있는 나의 현장에, 여기가 이제 학교도 되고 집도 되고 어, 또 이렇게 학원도 되고 우리 친구들이 가 있는 현장에 네피림이 있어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 흑암 세력이 미리 가서 딱 진치고 있어요. 근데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잖아요. 우리 친구들은 몰라. 그냥 가면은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반짝반짝 빛을 발하고 있는데 친구들은 잘 몰라. 우리 친구들이 가는 학교에 우리 친구들은 이미 이렇게 선교사로 파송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 학교에 있는 이 흑암의 세력은 떠나갈지어다. 어, 이렇게 선포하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더 즐겁고 재밌게 가려면 어떻게 해요? 주보에 나와 있는 학교 생활이 즐거워지는 기도, 공부가 즐거워지는 기도하고 들어가면 돼요. 자, 나의 현장에 이 네피림이 있는데 어, 현장에 이, 이 현장은 나의 선교지예요. 시원아, 너의 집이, 집에 지금 집은 어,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속에 있는 사람은 시원이 혼자지. 응? 응, 혼자잖아. 그러니까 거기가 시원이의 선교지야, 선교지. 그래서 거기 파송된 선교사님이 집에서 막 게임만 하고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뭐 해야 되겠지? 기도도 하고 예배도 드리고. 근데 기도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 영접기도 읽으면 돼. 또 이게 주보에 나와 있는 학교 기도, 공부생, 공부가 즐거워지는 이 기도를 그냥 읽어도 돼. 칠칠칠 기도 그냥 읽으면 되는 거야. 알겠지? 어. 자, 그 다음에 내가 있는 곳이 선교지인데 나밖에는 이 흑암을 꺾어줄 사람이 없어요. 세인이 그렇지, 북고등학교. 알겠지? 어. 자, 자기 학교를 놓고 기도해 줄 사람은 자기밖에 없어요. 자, 두 번째는 이 사단은 이, 이 사단의 전략이 있어요. 사단은 무슨 전략을 쓸까요? 사단은 일단은 사람을 너무 좋아해. 사람이 말을 너무 잘 들어줘. 이렇게 은성이 속에 들어가서 야 은성아, 야 신경질 내, 짜증내, 야 욕해, 막 이런 거 시키면은 너무 잘해. 야 멍 때려, 딴 생각해, 야 공부하지 마, 공부하기 싫잖아. 이런 말 해주면 너무너무 잘 들어. 이게 사단의 전략이야. 그 다음에 그거 하고 그, 그 예배 드리기 싫고 기도하기 생각도 안 나게 해놓고 뭐 빠지면 여기 중독에 빠지게 만들어요. 근데 중독이 꼭 사실 게임 중독만 있는 거 아니야. 엄마들도 저 넷플릭스 요즘 막 그 넷플릭스에 뭐 드라마에 뭐 유튜브 릴스 쇼짤 막 넘어가지. 세 시간 홀딱 네 시간 홀딱 가고 중독이 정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다 누군가는 우리 사람은 여기 중독에 걸려 있어요. 여기서 우리 힘으로는 못 빠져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딱 빠져나오는 중독 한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여기 우리는 어차피 중독이 돼. 어딘가에는. 어디에 중독이 돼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 복음에 중독이 되면 돼요. 근데 여기가 처음에 중독이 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너무 여기 재밌지, 지혜로워지지, 어, 진짜 살맛이 나는 곳이 여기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중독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즘 그 영어를 배울 때, 뭐 어학을 배울 때 이제 우리 선교 어학을 지금 목사님 계속 기도하고 있잖아요. 언어. 아마 이게 이제 어, 이렇게 기도하다 보면 또 그 시스템이 생길 텐데 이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는 귀뚫기를 해야 된대요. 근데 제가 그거를 듣다 보니까 그럼 귀뚫기 하려면 어떻게 뭐 일본어를 하면은 뭐 일본어 뉴스도 듣고 씨엠 또 만화 막 무슨 드라마 막 이런 걸 많이 이렇게 들으면 어느 날 귀가 딱 틀려서 들려진대요, 그 언어가. 근데 갑자기 그 얘기를 듣다 보니까 나는 이 하나님의 말씀에 <laughs> 귀가 뚫렸으면 좋겠다. 이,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한테 계속 강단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나한테 말하고 있는데 내가 다 못 알아듣는 부분이 못 알아들어서 내가 이렇게 순종을 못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아, 이 하나님 계획과 뜻이 깨달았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제 귀, 이 귀뚫기가 되어지게 해주세요. 요즘 제가 이런 기도 제목을 이렇게 자꾸 기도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딘가는 중독이 되는데 우리 어디에 중독돼야 된다고 강거나? 어, 뭐 딴 데 쳐다보고 멍 때리는 것 같은데 다 듣고 있구나. 아, 그거 보고 있어? 왜 저기가 또 내가 더 예쁘게 나오지? <laughs> 자, 네 번째 볼게요. 아, 세 번째 볼게요. 그리고 우리가 있는 이 우리가 있는 이 현장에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누구가 누가 나를 이 삶에서 해방시켜 줄까? 누가 나를 어? 나, 나를 좀 살려줬으면 도와줬으면 좋겠다 하는 이 복음 받을 자가 반드시 있어요. 복음 받을 자가 반드시 있어요. 근데 난 누군지 몰라. 그래서 그냥 나가서 언약 하나 잡고 만나면 어, 막 이렇게 듣기 싫어하고 도망가기도 하고 없어. 한 거절을 한, 한 열 번 정도 당하면 한 명 있을까 말까 해. 거절당한다고 안 가면 안 돼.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주위에 이 복음을 애타게 기다리는 이 갈급한 사람이 반드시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기도해주고 이 복음 받을 친구 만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를 기도합니다. 아멘. 은성이가 하나 찾았잖아. 은성이가. 현식이 찾아가지고 얼마나 소중하게 나한테 데려다주고 그 은성이가 조장 역할을 다 해줘. 가서 예배 인도해주지, 현식이 오게 팀 사역해주지, 또 그 상황을 다 보고해주고, 나는 가서 그 시간에 이렇게 말씀 운동하고, 나 못하면 이제 한나영 선생님이 집을 제공해 주세요. 근데 나영 선생님이 또 같이 이렇게 팀에서 해주고, 이런 현장을 우리 한 삼십 개 만들자, 은성아. <laughs> 다른 친구들도 도전해줘. 한 명씩이라도 좀 이렇게. 어, 근데 이 조장의 축복은 네 배의 축복을 받아요. 은성이 엄청 멋져지고 있다고 여기저기서 막 이렇게 칭찬이 자자하더라고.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 현장에 나의 기도처가 있어야 돼요. 자, 이거 그냥 학교에 가서 집에 가서 기도 제목들은 다 줬죠. 그냥 가지고 그냥 한번 해봐요. 그냥 이렇게 잘하려고도 하지 마시고, 그 주보에 있는 것도 있고 저 뒤에 보면 문제 오면 삼중지기 기도도 있고, 우리 교회는 친절한 목사님이 계셔서 여기 강단에도 언약 기도도 다 잡아주시잖아요. 그럼 그거 다 하기 그러면은 이렇게 쭉 읽어봐요. 그래서 거기에서 내 마음에 탁 꽂히는 거 하나, 그거 갖고 일주일 내내 주구장창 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꼭 한 가지 가장 내가 실천해보기 쉬운 거, 만만한 거 꼭 하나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보니까 흑암 경제가 있고 빛의 경제가 있어요. 요번에 저희가, 제가 이렇게 들어보니까 우리 그 필리핀 선교팀들이 거기 알유티씨에 선교 헌금을 많이 하고 왔더라고요. 세상에. 이건 빛의 경제예요. 이거는 어, 지출이 아니에요. 투자예요. 투자. 리스크가 절대로 없는 투자. 억지로 뺏겨서 했던, 자발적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했던, 어, 이거는 그렇지만 똑같은데 강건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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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만약에 헌금 안 하고 이걸 가지고 거기 가서 망고며 뭐며 맛있는 거 다 사 먹고 까먹고 이렇게 몸무게만 늘어가지고 왔어. 그럼 이거는 빛의 경제일까요? 흑암 경제일까요? 근데 강건이도 아, 여기 알유티씨 헌금을 많이 하고 왔더라고요. 참 우리 렘넌트들 너무 짱 멋진 것 같아요. 우리 그 왕제도 이렇게 태권도복 입고 우리도 보고 싶은데 오늘 영상에 나올까요? <laughs> 태권도. 아, 그랬어? 아, 잘한다고 그러던데. 자, 그 다음에 어, 여기 본문에도 나왔죠. 흑암 경제는 그 점치는데 귀신한테 전부 갖다 돈을 갖다 주면서 이렇게 미래를 갖다 맡기고 있잖아요. 어, 우리 그 다음에 어, 이 귀신이 귀신은 뭘 하냐면은 반드시 복음을 방해해요. 근데 내가 방, 아, 내가 저 친구한테 복음을 전하면 나랑 사이가 멀어질 것 같아. 근데 저 친구는 진짜 꼭 복음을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그냥 어, 이렇게 안전해져. 안 되겠죠. 내가 못하면은 방해하는 자리에 서면 안 돼요. 같이 이렇게 협력해야지. 왜냐하면 왜 복음을 방해하냐면 이 귀신이 이 복음이 선포되고 예수도 복음의 말씀이 들어가면 지 정체가 드러나서 이제 그 속에서 나와서 떠나가야 되니까 그래서 딱 복음만 못 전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때 뭘 사용해야 돼요? 최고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사용해야 돼요. 내가 막 이렇게 내가 공부 안 되고 그럴 때 나 공부 못하게 만드는, 나를 게으르게 만드는 이 흑암의 조직은 권세 많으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아까 우리 김덕준 교사 선생님이 교사가 그 예배를 방해하는 흑암의 조직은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했죠. 요렇게 선포하는 거예요. 권세 기도는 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 여기 사도행전을 보면 스게와의 아들들이 그 흉내 내가지고 귀신을 쫓아내다가 막 귀신 들린 사람들 실컷 두드려 맞고 옷도 활딱 벗겨지고 엄청난 트라우마를 받았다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 귀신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갈지어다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제발 귀신아 귀신아 나가주라 나가주라 애원을 했대요. 그러니까 이 귀신이 너는 누구냐 하고 두드려 패서 트라우마가 왔다는 건 뭐냐면 귀신이 들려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막 그 점집 가고 싶어 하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언약을 꼭 잡고 내 영적 상태를 만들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어, 나중에 그런 현장도 한번 인도를 받았으면 합니다. 그래서 어, 최고로 힘이 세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름만 이 흑암이 꺾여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가 얼마나 센지 우리 친구들이 한번 또 이렇게 권세도 사용하면서 또 내가 실천해야 될 거 작은 부분 또 인도받으면서 또 실천하고 이월 구일 날 오후 두 시에 주일날 오후 두 시에요. 돌아오는 주일에 이제 우리 구원의 길 그동안 쭉 해왔던 친구들이 또 발표도 있고 우리 선생님들이 또 자기 맡은 렘넌트들과 같이 또 했던 이렇게 발표도 또 이렇게 같이 갖고 하니까 다 참석해 주세요. 그리고 원래 헌신 예배에는 우리 교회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헌신 예배라는 그 헌신 예배다 이렇게 하면은 꼭 헌금을 준비해 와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원래 헌신은 그, 그 헌신 그러면 기억하기도 좋죠. 헌금 같이. 그래서 마음 담고 같이 또 다 참석해 주셨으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사회자 나오겠습니다.